뭐냐? 별로 멋있는 것도 아닌데. 나쁜 애가 아니었을 뿐인데. 그것뿐인데 왜?
잘 들어갔지?
어, 그럼 잘 잤어? 미쳤어. 잘 잤냐고?
축제 때 뭐해?
축제?
학교 올 거야?
아, 글쎄. 요새 내가 좀 바빠서.
바빠?
어, 다들 바쁘지. 너도 바쁘고.
난 안 바빠.
안 바쁘구나. <laughs> 좋겠다. 나 그럼 이만 갈게.
도경석, 너 축제 때 주점 서빙 안 할래?